며칠 전 거리를 걷다가 신기한 걸 봤습니다. 70대로 보이는 할아버지가 초등학생 손주랑 손잡고 걷고 있었습니다. 둘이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요. 손주가 할아버지한테 막 웃으며 얘기합니다. 할머니 생신 선물로 뭘 사드릴까요? 할아버지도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래, 우리 할머니 뭘 좋아하시더라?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요즘 손주들이 할아버지랑 저렇게 친한 집이 어디 있습니까? 게다가 손주가 할머니 선물까지 생각한다니요. 도대체 저 할아버지가 뭘 했길래 저렇게 됐을까요? 그런데 반대로 이런 집도 많습니다. 손주가 할아버지 할머니를 불편해합니다. 명절 때도 빨리 가자고 보챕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손주한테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손주는 핸드폰만 봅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저는 지난 30년 넘게 이런 가정들을 관찰해 왔습니다. 수천 가정을 만나봤습니다. 그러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자식, 손주와 관계가 좋은 집과 그렇지 못한 집의 차이는 돈도 아니고 학벌도 아니었습니다. 딱 3가지 부모의 태도에서 결정됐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솔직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듣다 보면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 이야기 같아서 마음이 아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지금이라도 바꾸시면 늦지 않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식을 소유물로 보지 않는 부모입니다. 작년에 제가 만난 73세 김씨 이야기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아들 하나를 키우셨습니다. 대기업 다니던 아들이 36살 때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했답니다. 작은 베이커리를 차리고 싶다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 말렸습니다. 미쳤냐, 요즘 장사가 얼마나 안 되는데 안정된 직장 왜 그만두냐고요. 김씨 부부도 처음엔 놀라셨답니다. 밤잠을 못 이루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주일 동안 고민하시더니 아들을 불러 앉히셨답니다. 아들아, 내 인생이니까 내가 선택해라. 아빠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응원한다. 단 한 가지만 약속해라. 시작하면 최소 3년은 최선을 다해봐라. 그리고 실제로 응원하셨답니다. 베이커리 인테리어 할 때 가서 페인트 칠 도와주시고 개업 첫날엔 친구 10명 데리고 가서 빵 사주시고요. 손님이 없을 때는 매일 들러서 커피 드시면서 아들 힘 북돋아 주셨답니다.
지금 그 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베이커리가 대박은 안 났습니다. 한 달에 300만 원 정도 번답니다. 대기업 다닐 때보다 수입이 절반입니다. 하지만 아들이 행복해합니다. 매일 아침 4시에 일어나는 게 즐겁다고 합니다. 손님들이 맛있다고 할 때 보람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부모님 댁에 들러서 빵을 갖다 드립니다. 주말에도 자주 찾아뵙니다. 명절엔 일주일 전부터 연락해서 뭘 사갈까 물어봅니다. 김 씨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정말 걱정됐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아들 선택을 존중해 준 게 가장 잘한 일 같아요. 아들이 행복하니까 저희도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내가 낳았으니까, 내가 키웠으니까 자식이 내 말을 들어야 한다고요. 심지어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제 내가 나 좀 편하게 해줘야지. 그런데 자식은 부모 소유물이 아닙니다. 잠시 내게 맡겨진 존재일 뿐입니다. 언젠가는 독립해서 자기만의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잠깐 멈추고 체크해 보시겠습니까? 다음 중 몇 개나 해당되십니까? 첫째, 자식이 전화하면 조언부터 하십니까? 둘째, 손주 교육에 자주 의견을 내십니까? 셋째, 며느리나 사위에게 섭섭한 적이 자주 있으십니까? 넷째, 명절이 오면 부담스럽습니까? 다섯째, 자식이 자주 연락 안 온다고 서운하십니까? 3개 이상이라면 지금부터 제 말씀 꼭 들으셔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분이 계십니다. 71세 이 여사님인데 이분은 정반대 경우였습니다. 딸이 셋인데 모두 결혼했습니다. 40대 중반, 30대 후반, 30대 초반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계속 간섭하셨답니다. 큰딸한테는 애를 왜 그렇게 키우냐, 학원은 왜 그걸 보내냐, 밥상은 왜 그 모양이냐, 둘째한테는 남편이 왜 그러냐, 시댁은 왜 안 가냐, 명절 음식은 왜 안 해가냐, 셋째한테는 살림을 왜 그 모양으로 하냐, 집은 왜 그렇게 더럽냐, 옷은 왜 그렇게 입히냐. 그러다가 작년 설날 큰딸이 폭발했답니다.
엄마, 이제 제발 제 인생 좀 내버려 두세요. 저도 애 엄마고 한 가정의 어른입니다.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합니다. 엄마가 계속 이러시면 차라리 명절에 안 갈게요. 이 여사님이 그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다음 날 제 상담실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걱정돼서 한 말인데 애들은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구냐고요. 저한테 물었을 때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봤습니다. 어머님, 큰따님이 올해 몇 살이십니까? 46이요. 그럼 따님이 아이 낳은 지 몇 년이나 됐습니까? 20해 넘었어요. 그럼 따님이 20해 넘게 아이를 키웠는데 아직도 어머님 보시기엔 서툰 엄마입니까? 그분이 그제야 말문이 막히셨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따님이 46입니다. 이제 어른입니다. 본인 인생을 본인이 책임져야 합니다. 부모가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자식이 실수해도 잘못된 선택을 해도 그게 자식 인생입니다. 부모가 할 일은 옆에서 응원해주는 것뿐입니다. 간섭하고 통제하는 게 아닙니다. 그분이 그날 한참을 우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 다시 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큰딸한테 사과했어요. 그동안 엄마가 너무 간섭했구나. 미안하다고요. 이제부터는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해라. 엄마는 응원만 하겠다고요. 그랬더니 큰딸이 울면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설날엔 딸들이 모두 집에 왔답니다. 오히려 예전보다 더 자주 연락한답니다. 부담이 없어지니까요. 여러분, 자식을 소유물로 보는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평생 부모 눈치를 봅니다. 본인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도 모릅니다. 결정을 못 내립니다. 늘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부모를 원망하게 됩니다. 내 인생을 망친 건 부모 때문이라고요. 제가 상담하면서 실제로 여러 번 들었습니다. 50대 된 아들이 70대 어머니한테 이렇게 말하는 걸요. 엄마가 하라는 대로 다 했어요. 그런데 저는 행복하지 않아요. 이게 누구 잘못입니까? 반대로 자식을 독립된 인격으로 존중하는 부모는 어떻습니까? 자식이 스스로 선택하게 합니다. 실패해도 괜찮다고 안아줍니다. 자식은 이런 부모를 평생 고마워합니다. 힘들 때마다 찾아옵니다. 관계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하신다면 이제는 놓아주셔야 합니다. 자식 인생은 자식 것입니다.
두 번째, 자기 감정부터 다스릴 줄 아는 부모입니다. 제가 작년에 만난 66세 최 씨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아들이 대학 졸업하고 2년 동안 취업을 못했답니다. 30이 넘었는데 집에서 놉니다. 최 씨가 매일 아들한테 뭐라고 하셨을까요? 너는 왜 그 모양이냐? 남들은 다 취업하는데 너만 뭐하냐? 내가 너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대학까지 보냈는데 이게 뭐냐? 그러면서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셨답니다. 하루에 서너 번씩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들이 점점 더 무기력해졌습니다. 방에만 틀어박혀 있고 이력서도 안 쓰고 아버지 얼굴도 안 보려고 했습니다. 심지어 밥도 제대로 안 먹었습니다. 최 씨가 제 상담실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우리 아들 도대체 왜 저 모양입니까? 혹시 우울증 아닙니까? 병원에 데려가야 합니까? 제가 여쭤봤습니다. 아버님, 아드님이 지금 가장 힘든 사람 아닙니까? 취업 안 되는 게 누구보다 본인이 제일 괴롭지 않겠습니까? 밤에 잠은 잘 자나요? 잘 못 잡니다. 새벽까지 뒤척이는 것 같아요. 그럼 아드님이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아시겠네요. 그런데 집에 와서도 아버님한테 혼나면 어디 가서 마음을 풀겠습니까? 최 씨가 그제야 깨달으셨습니다. 본인이 아들을 더 힘들게 만들고 있었다는 걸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버님, 지금 아드님한테 필요한 건 잔소리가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아버님이 아들을 믿어주셔야 합니다. 최 씨가 집에 가서 아들한테 사과하셨답니다. 아들아, 미안하다. 아빠가 너무 조급했구나. 내가 충분히 노력하고 있다는 거 아빠가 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괜찮아. 아빠는 널 믿는다. 그리고 그날부터 잔소리를 멈추셨답니다. 대신 아들이 밥 먹으러 나오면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셨답니다. 일자리 이야기는 안 하고 요즘 재미있게 본 영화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한 달쯤 지나니까 아들이 변하기 시작했답니다. 방에서 나와서 거실에 앉아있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아버지랑 대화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석 달 뒤에 아들이 취업했습니다. 대기업은 아니지만 괜찮은 중소기업이었습니다. 최 씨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깨달았어요. 제가 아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었다는 걸요. 제 불안이 아들한테 전염됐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핵심입니다. 자식이 힘들 때 부모까지 불안해하고 화내면 안 됩니다. 부모가 중심을 잡고 있어야 자식이 의지합니다. 부모까지 흔들리면 자식은 무너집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분은 70세 정 여사님이었습니다. 딸이 결혼한 지 15년 만에 이혼을 했답니다. 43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얼마나 창피하냐. 이혼한 여자는 재혼도 어렵다. 내가 딸을 잘못 키워서 그렇다. 이런 소리를 들으셨답니다. 친척들한테도 친구들한테도 들었습니다. 정 여사님이 얼마나 속상하셨겠습니까? 밤에 혼자 울기도 많이 우셨답니다. 그런데 딸 앞에서는 절대 그런 모습을 안 보이셨답니다. 딸이 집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힘들었겠다. 엄마가 옆에 있으니까 괜찮아. 천천히 다시 시작하면 돼. 내가 결정한 거니까 엄마는 존중한다. 딸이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엄마가 자기를 탓하지 않고 안아주니까 다시 일어설 힘이 생겼답니다. 지금 그 딸은 혼자 아이 키우면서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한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어머니 댁에 들립니다. 아이를 데리고 가서 같이 저녁 먹습니다. 명절엔 일주일 전부터 전화해서 뭐가 필요하냐고 물어봅니다. 정 여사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정말 창피했어요. 친구들 만나는 것도 피했어요. 하지만 딸이 더 중요했어요. 딸이 무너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딸 앞에서만큼은 든든한 엄마가 되려고 노력했어요. 여러분, 부모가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자식이 실패했을 때, 자식이 힘들 때 부모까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속으로는 속상해도 자식 앞에서는 든든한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게 자식한테 힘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내가 걱정하는 게 사랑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과도한 걱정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입니다. 자식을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발견한 게 있습니다. 자식 문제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본인 자신이 불안한 분들입니다. 본인 인생에 만족을 못하고 본인이 불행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자식한테 모든 걸 의지하게 됩니다. 자식이 잘 돼야 내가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자식한테는 엄청난 부담입니다. 자식도 본인 인생이 있는데 부모 행복까지 책임져야 한다니요. 그러니까 자식이 도망가는 겁니다. 부모를 멀리하는 겁니다. 반대로 자기 감정을 잘 다스리는 부모는 어떻습니까? 자식이 힘들어할 때 차분하게 대해줍니다. 자식 문제와 본인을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자식이 실패해도 세상이 끝난 것처럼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은 정서적으로 안정됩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침착하게 대응합니다. 부모한테 편하게 털어놓습니다. 여러분, 자식을 위한다면 본인부터 챙기셔야 합니다. 본인이 행복해야 자식도 편합니다. 본인이 불안하면 자식도 불안합니다. 세 번째, 때를 알고 물러날 줄 아는 부모입니다. 제가 올해 초에 만난 74세 조 여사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손주가 7입니다. 큰아들 집에 셋, 작은아들 집에 둘, 딸 집에 둘입니다. 다 귀엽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며느리들하고 딸한테 계속 간섭하셨답니다. 큰 며느리한테는 애를 왜 그렇게 키우냐, 밥은 왜 그렇게 먹이냐, 옷은 왜 그렇게 입히냐, 작은 며느리한테는 학원은 왜 그걸 보내냐, 유치원은 왜 그리로 보내냐, 손주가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냐, 딸한테는 아이가 밤에 왜 그렇게 우냐, 분유는 왜 그걸 먹이냐, 기저귀는 왜 그렇게 자주 안 갈아주냐. 본인은 손주가 걱정돼서 한 말인데 며느리들과 딸은 스트레스를 받았답니다. 결국 작년 추석 때 큰 며느리가 남편한테 말했답니다. 어머님이 자꾸 이러시면 차라리 명절에 집에 안 가겠어요. 저도 제 아이는 제가 키우고 싶어요. 큰아들이 어머니한테 조심스럽게 말씀드렸답니다. 엄마, 이제 애 키우는 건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엄마도 저희를 믿어주세요. 조 여사님이 제 상담실에 오셔서 억울하다고 하셨습니다. 손주가 걱정돼서 한 말인데 며느리들은 왜 그렇게 예민하냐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왜 이렇게 속이 좁냐고요. 제가 여쭤봤습니다. 어머님, 며느리들도 이제 애 엄마입니다. 20대가 아니라 30대, 40대입니다. 본인 자식 본인이 키우는데 시어머니가 계속 간섭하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어머님도 옛날에 시어머니한테 그런 소리 들으면 기분 좋으셨습니까? 조 여사님이 그제야 입을 다무셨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본인도 젊었을 때 시어머니 간섭이 싫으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머님이 똑같은 걸 하고 계십니다. 며느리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조 여사님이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나섰나 봐요. 그분이 집에 가서 며느리들한테 사과하셨답니다. 그동안 엄마가 너무 간섭했구나. 미안하다고요. 이제부터는 너희가 하는 대로 하거라. 엄마는 지켜만 볼게라고요. 그랬더니 며느리들이 오히려 고맙다고 했답니다. 그리고 명절 때 더 편하게 왔답니다. 손주들도 더 자주 데리고 왔답니다. 오히려 예전보다 관계가 좋아졌답니다.
여러분, 부모 노릇에도 때가 있습니다. 자식이 어릴 때는 부모가 다 해줘야 합니다. 먹여주고 재워주고 가르쳐줘야 합니다. 하지만 자식이 커서 결혼하고 애를 낳으면 이제 부모 역할은 끝입니다. 더 이상 간섭하면 안 됩니다. 조언을 구하면 해주고 도움을 청하면 도와주되 먼저 나서면 안 됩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분은 72세 윤 씨였습니다. 아들이 둘인데 모두 결혼해서 각자 살고 있습니다. 큰아들은 부산에, 작은아들은 수원에 삽니다. 윤 씨는 서울에 혼자 사십니다. 부인이 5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은 명절 때만 아들들을 봅니다. 평소에는 연락 잘 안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안부 전화만 합니다. 자식들이 바쁜 걸 아니까요. 대신 본인은 본인 인생을 사십니다. 등산 모임도 다니시고 노인정에서 친구들도 만나시고 혼자 여행도 다니십니다. 작년에는 제주도도 다녀오셨고 올해는 경주 여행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아들들이 오히려 자주 연락합니다. 아버지 걱정이 안 되니까 편하게 연락합니다. 한 달에 한두 번은 서울에 올라와서 저녁을 같이 먹습니다. 명절 때 집에 가는 것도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잔소리 안 하시니까요. 윤 씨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외로웠어요. 아내도 없고 자식들도 멀리 살고 쓸쓸했어요. 하지만 자식들한테 매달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자식들도 바쁘고 자식들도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짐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 인생을 살기로 했어요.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하고요. 그랬더니 오히려 자식들이 더 자주 연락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핵심입니다. 자식한테 매달리지 마십시오. 자식은 본인 인생이 있습니다. 부모는 부모 인생을 사셔야 합니다. 자식이 효도 안 한다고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요즘 젊은 사람들 바쁩니다. 직장 다니고 애 키우고 살림하느라 정신 없습니다. 시부모, 처가 부모 양쪽 다 신경 써야 합니다. 본인 부모한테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그걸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대신 부모가 먼저 편하게 대해 주십시오. 바쁠 텐데 굳이 안 와도 된다. 전화도 할 일 있을 때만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자식이 오히려 더 자주 연락합니다. 부담이 없으니까요. 제가 상담하면서 발견한 게 있습니다. 자식들이 부모를 멀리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간섭이 심해서고 또 하나는 부담스러워서입니다. 부모가 자꾸 섭섭하다, 외롭다, 보고 싶다고 하면 자식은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 죄책감이 싫어서 더 멀리합니다. 반대로 부모가 당당하게 본인 인생을 살면 어떻습니까? 자식이 편합니다. 죄책감 없이 부모를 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더 자주 찾아옵니다. 제가 아는 두 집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집입니다. 70대 부모님, 자식이 셋입니다. 명절 일주일 전부터 자식들이 먼저 전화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뭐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손주들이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매달립니다. 할아버지, 이번에는 뭐 해주실 거예요? 며느리들이 시어머니를 칭찬합니다. 우리 어머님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비집입니다. 같은 나이 자식 셋입니다. 명절 당일 아침에야 마지못해 전화합니다. 아, 오늘이 명절이네. 갈게요. 손주들은 도착하자마자 핸드폰만 봅니다. 할아버지가 말 걸어도 대답도 안 합니다. 며느리들은 시계만 보면서 빨리 가자고 남편을 재촉합니다. 같은 60대, 70대 부모인데 도대체 뭐가 다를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때를 알고 물러날 줄 아는 부모입니다. 저는 지난 30년 넘게 수많은 가정을 봐왔습니다. 자식과 관계가 좋은 집은 부모가 달랐습니다. 자식을 소유하려 하지 않고 자기 감정을 잘 다스리고 때가 되면 물러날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미 자식과 관계가 틀어진 분들도 계실 겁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바꾸시면 됩니다. 먼저 자식한테 사과하십시오. 그동안 내가 너무 간섭했구나. 미안하다고요. 그리고 실제로 물러나십시오. 대신 본인 인생을 챙기십시오. 취미도 갖고 친구도 만나고 여행도 다니십시오. 그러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자식이 다시 다가옵니다. 물론 시간은 걸립니다. 하지만 부모가 진심으로 변하면 자식도 느낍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자식 키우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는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부모 역할은 끝났습니다. 이제부터는 한 사람의 어른과 어른으로 만나는 겁니다. 부모가 행복해야 자식도 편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빛나는 인생의 지혜 채널에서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